우선 한 주택자인 경우 소유 중인 주택을 처분하면서 아파트 매매 대출을 받아 새 집을 장만하는 경우라면 부동산 규제지역, 투기지역, 투기과열지구, 청약조정지역 은 해당 지역별 LTV 한도 따라 시세의 40% 물결표 사인 60%까지 매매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시세가 9억 원을 넘는 아파트를 매매하는 경우엔 9억 이하분과 9억 초과분에 각기 다른 LTV가 적용되는 것도 미리 알아두어야 합니다. 만약 한 주택자가 미처분 조건으로 추가 매매를 하거나 두 주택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가 추가 매매하는 경우 규제지역은 절대 아파트 매매 대출이 불가능합니다. 전세 낀 아파트든 아니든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꼭 달라진 규제 조건을 확인해야 합니다. 한 주택 이상 보유자가 비규제 지역에서 추가로 아파트를 매매하는 경우는 말 그대로 규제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대 60% 비율로 아파트 매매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부분은 전세 세입자의 보증금입니다. LTV를 산정할 때 전세 세입자의 보증금을 선순위 담보대출 비율에 포함시키기 때문에 세입자 보증금만큼을 공제한 나머지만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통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80% 이상인 것을 감안하면 이미 그만큼 담보대출을 받은 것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실제로 전세 낀 아파트 매매대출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특이한 케이스로 매매가 1억인 아파트의 전세 세입자 보증금이 3천만 원인 경우 3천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.